세상 물정을 모르는 사람은 학생이 아니라 바로 나였습니다. 이제라도 깨닫게 되어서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한국을 방문한 뒤에 한국의 놀라운 시민의식의 경외감을 느꼈다는 영국인 대학 교수의 경험담입니다. 그는 한국을 보고 진정한 강대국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인이고 대학 교수인 맥스웰입니다. 학문이 좋아서 세상 물적 모르고 공부만 하다 보니, 어느새 영국 내 대학에서 사회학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로서 교단에서 정말 열정적으로 학생들을 지도해 왔어요. 연구할 시간도 벅찼지만, 매년 똑같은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지겨워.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수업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 왔죠. 오랜 시간 학생들에게 사회학을 가르치면서 느끼는 바이지만 저는 현재 영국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시민의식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그것은 나라를 탄탄하게 발전시키기도 하고 패망의 길로 인도하기도 하죠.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영국은 민주주의의 대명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짧은 역사를 지닌 나라지만 민주주의가 빠르게 정착할 수 있었던 건 시민의식이 한몫했어요. 시민의식이란 사회적 참여와 개인의 책임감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죠. 시민들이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이해하고, 그들의 행동이 사회에 영향을 끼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국은 발전된 나라로 높은 시민의식을 지녔다고 자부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영국이라는 나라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그만큼 일처리도 합리적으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대학에서 가르쳤고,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건 제가 사는 환경이 특수한 조건이었다는 걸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지하철을 타고 도심으로 학회를 갈 일이 있었어요. 영국은 땅덩어리가 넓어 차를 타고 이동해야 하지만 도심에는 지하철이나 버스가 잘 되어 있어요. 그날은 런던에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기로 마음먹은 날이었습니다. 원래 세미나는 주로 각 대학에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날 세미나의 주제는 영국의 문화에 대한 고찰이었어요. 문화라는 것 자체는 삶과 직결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하철을 이용하면서 실생활에서 영국의 시민의식과 문화에 대해 논하고자 했어요. 사실 지하철 타기 전까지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 싶었습니다. 너무 뻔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믿을 수 없었어요. 몇개단 내려가지 않았는데 주변에 보이는 건 온통 쓰레기 뿐이었거든요. 마치 청소를 며칠이나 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알수 없는 이상한 냄새들이 불쾌한 느낌을 주기 충분했죠. 저도 모르게 미간이 찌푸려지면서 주변을 견눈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상황들이 맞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저만이 상황이 믿어지지 않고 불편한지 알고 싶었습니다. 주위를 살펴본 결과 당황하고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 저뿐인 것 같았어요. 아무도 주위를 신경 쓰지 않았으니까요. 무엇보다 표를 끊으러 가기 전 이미 노숙자들이 신문지를 덮어쓰고 누워있는 모습들을 보며 상당히 무례하다는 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공용 공간이니까요. 개인 공간도 아니고 영국인뿐만 아니라 영국의 여행원 여행객들도 이용하는 곳인데 부끄럽지도 않은지 신문지를 입을 삼아 누워있는 노숙자를 보니 불쾌하게 느껴졌던 감정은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싫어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슬프게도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지하철 내부로 들어갔을 땐 높은 시민 의식은 커녕 타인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거든요. 도착한 지하철 문이 열리자 내리는 사람과 타려는 사람들이 맞물려 어깨를 부딪치고 위태롭게 탑승해야 했어요. 지하철 내부도 어지러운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리정돈이 안된것 같은 모습이었거든요. 사람들은 앉아 있기도 하고 서 있기도 했는데 다른 사람의 불편함은 아랑곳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앉아 있는 사람들 중에는 옆 사람이 불편하든 말든 다리를 활짝 벌리고 앉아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 사람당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정해져 있는데도 말이에요. 늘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고 도심의 메인거리 외에는 다녀본 적 없어서 이렇게 무질서한 모습을 정말 처음 보았습니다. 연신 tv에서 말하는 사회 문제들이 단지 작은 문제를 부풀려 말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영국 내에서도 실제로 접하지 않고 저처럼 책이나 TV로만 정보를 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세상이 진짜고 전부라고 저처럼 믿는 거죠. 물론 영국 내 언론이 다른 나라 언론보다 정확하고 사실을 말한다는 건 동의해요. 영국 내 실상을 직접 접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너무 뻔하고 재미없을 것 같았던 그날의 세미나는 앞으로 영국이 가야 할 길에 대한 열띤 토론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날 영국의 실상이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아름답지는 않다는 것을 알고 나서 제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죠. 그러던 중 방학 기간 중에 우연히 한국에서 열리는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행이 결정되었습니다. 체류 기간은 그리 길지 않았고 저에게 있어서 한국은 크게 흥미로운 나라는 아니어서. 세미나만 참석하고 바로 영국으로 돌아올 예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한국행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도착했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 출국 수속을 받는데 확실히 한국 사람들을 많이 볼수 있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 비행기를 타기 위한 대기자의 모습들을 보고 어느 나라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정의할 수 없죠. 하지만 한국행은 한눈에 보아도 한국 사람들이라는 걸알수 있었어요. 왜냐 하면 그들은 자세부터가 달랐거든요. 자기 차례가 아닌데도 한 손에 여권과 비행기표를 들고 빠르게 수속을 마칠 준비를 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같이 기다리는 동행인과 이야기하거나 핸드폰을 보는 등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느라 바빴죠. 아마 예전 같았으면 저 역시 주변 사람들을 유심히 살피며 다른 모습들을 찾으려 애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무엇이든 영국 사람들이 월등하다는 착각 속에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니, 눈앞에 보이는 한국인들을 유심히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인들은 합리적인 걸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필요한 시간은 나 자신에게도 도움이 안 되지만, 뒤에 기다리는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그건 한국에 도착해 내릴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느긋하게 내릴 준비를 하는 다른 외국인들과 다르게, 한국인들은 빠르고 신속하게 움직였으니까요. 그렇다고 어수선하거나 움직임이 커서 옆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도 아니었어요. 자신이 움직일 수 있는 최소한의 동선으로 움직이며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았죠. 자신보다 타인을 배려하는 한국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궁금증이 생겼어요. 한국에 도착한 후 서울로 이동하는데 지하철을 이용해야 했어요. 걱정되는 마음과 설레는 마음을 반씩 가진 채 지하철로 향했는데요. 초행길이지만 헤매지 않고 잘 찾아갈 수 있었던 건 영어로 된 안내가 곳곳에 잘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마지막에 방향을 혼동해 길 가는 사람에게 물어봐야 했는데요. 그 한국인은 핸드폰을 보고 누군가와 연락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제 주변엔 그 사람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 한국인이 자기 일을 끝낼 때까지 기다릴 참이었어요. 다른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모를 땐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빠르거든요. 다행히 기다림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이 제가 옆으로 온걸 빠르게 눈치채고 무슨 일인지 먼저 물었거든요. 전 지하철을 탑승하는 장소에 대해 물었고, 친절한 답변을 통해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하철에 탑승했는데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청결했거든요. 눈에 보이는 휴지나 음료수 캔 같은 쓰레기들을 찾을 수 없었어요. 지하철을 탈때 마시던 음료를 다 마시고 빈병만 들고 있는 한국인을 보았고 그 한국인은 영국인처럼 바닥에 빈병을 버리지 않더라고요. 자신의 가방에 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하철을 탈 때도 영국과 다른 모습을 한눈에 찾아 냈어요. 탑승하려는 문 양쪽으로 화살표가 있었는데 탑승자는 그 선에 따라 줄을 서야 했거든요. 지하철에 도착하자 한국인들은 먼저 타려고 밀지 않았습니다. 내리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모두 내린 다음에서야 줄을 선 차례대로 안전하게 탑승했죠. 저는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저 한국에 도착해 지하철을 탑승한 것 뿐인데 이런 아름다운 광경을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일상을 아주 살짝 엿봤을 뿐인데도 영국 시민과 다른 한국 사람들의 배려심과 시민의식을 모두 볼수 있었습니다. 지하철에 탑승한 모습들도 사뭇 달랐어요. 음악을 크게 듣거나 옆에 앉은 사람이 불편할 정도로 다리를 쫙 벌리고 앉는 사람들을 찾을 수 없었거든요. 그들은 한정된 자기 공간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타인에게 피해를 하나도 주지 않고 아주 조용하게 이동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신기했던 건 내릴 때였답니다. 한국에는 외국인 우대라는 게 있는 것 같았어요. 뭐랄까 다른 나라에서 한국에 왔으니 좀더 편하게 이용했으면 하는. 한국인들의 행동이 고스란히 느껴졌다면 이해가 좀 빠를까요? 지하철을 타거나 내릴 때 어딘가로 이동하거나 식당을 들어갈 때등 먼저 하라는 듯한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혹시라도 제가 불이익을 받거나 불편할까 신경 쓰는 느낌들이 들었거든요. 그 느낌은 불쾌하지 않았어요. 티나지 않게 예의를 차리며 저를 배려했죠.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일부러 그러고 있다는 걸 깨닫는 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제가 어디를 가든 한국인들보다 좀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거든요. 한국 사람들끼리도 어른이나 어린아이 다친 사람들을 보면 배려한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지만, 저도 거기에 속한다는 건 기분 좋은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누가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었죠. 한국은 아시아 중에서도 상당히 오랜 전통을 가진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요. 조상대대로 그런 배려와 예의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과 합리적인 행동이 DNA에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된 이후에는 한국 특유의 교육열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민의식은 민족 특유의 특성과 교육이 더해질 때 빛을 발휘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영국의 지하철 같은 일상 문화를 직접 겪기 전까지 영국이 높은 시민의식으로 강대국을 이루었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 오기 전까진 영국의 교육열 하나만 더 높인다면, 더욱 향상된 영국의 모습으로 발전이 가능하다고 토론까지 했죠. 하지만 한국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영국이 개척된 나라였다는 점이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영국의 모든 사람들이 한국 사람처럼 일상에서 타인을 배려하고 기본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교육이 꾸준히 이어지며 영국 사람들 dna에 내재되어야 할것 같거든요. 끊임없는 학습이 계속되어야 비로소 영국도 한국 사람들처럼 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다만 아쉬운 건 그만큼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이죠. 대학에서 한국 문화를 강의할 때는 보이는 요소에 집중했어요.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서 다루고 있는 심리들이 세계인들의 열광할 만한 요소들이었고, 그게 어떤 부분인지 살펴보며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해 설명하는 게제 주된 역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에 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문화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것으로 그 나라의 시민의식과 연결된다는 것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정서일 수 있죠. 한국을 둘러보고 작은 부분까지 살펴본 제 느낌은 한국이 너무 저평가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이유는 국방력이나 국민소득 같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문화적인 측면, 시민의식 같은 부분들만 살펴본다면, 한국은 단연코 세계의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방문하는 동안 눈이 번쩍 뜨이는 경험을 했던 영국인 대학 교수의 사연이었습니다. 문화는 실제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집단적 행동과 가치에 의해 형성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사회가 어떻게 발전해야 할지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로 외국에서 호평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상당히 높기 때문이고, 또한 정을 기반으로 한 따뜻한 심성도 우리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감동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